그리고 제가 제가 감사합니다라는 말에 수화를 배웠습니다. 최근에. 감사합니다라는 말에 수화를 배웠는데 이게 오른손을 쫙 펴고 왼손도 쫙 펴요. 그리고 왼손을 눕힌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쥔 상태에서 이쪽 부분을 이렇게 치면 감사합니다라는 수화래요. 이게 이거를 좀 더 진짜 아, 너무 감사해요 이러면 이렇게 하면 진짜 감사합니다래요. 제가 왜 이걸 알게 됐냐면 이거 말해주고 싶었어. 제가 최근에 다시 돌아와서 최근에 택시를 탔는데 제가 항상 저는 그런 분 뭐 이제 택시를 타거나 버스를 타거나 이럴 때 인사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막 택시를 타자마자 그냥 예의 바르게 안녕하세요 이러고서 뭐 어디 어디 맞죠? 이렇게 물어봤어요. 근데 기사님이 그냥 보지도 않고 그냥 대꾸를 안 하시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뭐지? 내가 뭐 잘못했나? 안 좋은 일 있으신가? 화가 나신 상태인가? 뭐지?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갔어. 뭘까? 왜일까? 내가 뭘 잘못한 걸까? 생각을 하고 가다가 이러고 땅을 보고 있다가 이렇게 딱 앞을 봤는데 거기 앞에 이제 그게 붙어 있더라고. 청각장애인이 운행하는 택시입니다. 기사님께 할 말이 있으면 어깨를 톡톡 쳐주세요 라는 그 종이가 붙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했지 싶었지. 그래서 뭔가 되게 죄송한 거야. 그래가지고 약간 내가 왜, 내가 약간, 아, 왜 화나셨지? 뭐 내가 잘못했나? 약간 이 생각을 한 게 뭔가 죄송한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도 이제 내릴 때는 인사를 제대로 하고 싶어서 가는 길에 너튜브를 켜가지고 감사합니다 수화를 쳤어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거기서 혼자 또 괜히 또 약간 소리 들으시고 이러면 또 약간 혹시 실례되는 상황일 수도 있어서 소리가 안 약간 그렇겠지만 그냥 조용하게 이렇게 블루투스 이어폰 끼고 영상을 보면서 배웠죠. 혼자 이러고 <laughs> 피고 피고 이렇게. 그래가지고 내릴 때 기사님 어깨 톡톡톡 치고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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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요. 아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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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인사를 드렸습니다. 그래서 뭔가 되게 좋더라고. 기분이 뿌듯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내리면서 이제 딱 집까지 걸어가면서 아, 기회가 되면 약간 수어 같은 거 배워도 되게 뭔가 좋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또 나 같은 상황이 올 수도 있잖아. 우리 에비뉴 분들이 택시를 타면. 그러니까 그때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. 손 피고, 손 피고, 왼손을 눕히고 여기 가운데 쪽을 이렇게 치면 감사합니다예요. 이거 정도는 딱 해주면 얼마나 세상이 따뜻하고 그렇겠어.
그러니까 혹시나 그런 그 택시를 타게 되면 그렇게 인사를 해줘요. 아니 뭐 내가 착하다 뭐 나 이거 했다 이를 알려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혹시 에비뉴들 타면 에비뉴들도 이렇게 인사를 꼭 한 번쯤 해보면 좋잖아요. 그래서 알려주는 거예요. 뭐 생색내고 이런 게 아니라.